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기준 미국 고등교육 뉴스. 이번 주는 대학 재정과 입시에 관련된 변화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학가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칠월 사일 서명한 빅 빌로 연방정부의 대학 지원금이 대폭 삭감되었습니다. 이 법안으로 학생들과 대학들이 수십억 달러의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학자금 지원과 대학 예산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버드, 프린스턴, 코넬 등 일부 대학들이 합격률이나 평균 점수 같은 입시 통계를 아예 공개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이 숫자 경쟁에서 벗어나 지원자의 진정성을 보겠다는 의도인데요. 하지만 수험생과 학부모 입장에서는 정보가 부족해 막막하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평가 시스템 도입이 논의되고 있으며 학생들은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더라도 개인만의 독창적인 스토리텔링을 담는 에세이를 작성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에이아이가 작성한 문장을 판별하는 알고리즘도 더욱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교육위원회가 학생 선수들을 위한 연간 이천이백오십만 달러 지원책을 승인했습니다. 공립대학들이 부수입으로 학생 선수들에게 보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엔씨에이에이 이십팔억 달러 합의한 이후 변화하는 대학 스포츠 환경에 맞춘 조치라고 하네요. 대학 스포츠 장학금 받을 기회가 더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고등교육 뉴스 대학 입시의 최신 동향을 전해드렸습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예측하기 어려운 미국 대학 입시, 정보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